3월 12일 마태복음 18장 21절부터 19장 2절입니다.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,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? 7번까지 하오리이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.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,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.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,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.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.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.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용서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입니다. 성도가 서로 용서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? 첫째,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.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입은 거대한 용서의 은혜를 작으나마 사람에게 갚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베드로가 주님께 형제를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하는지 물을 때 주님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. 거대한 빚을 탕감받은 종의 비유입니다. 10,000달란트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만큼 거대한 금액입니다. 우리가 주님께 그런 거대한 용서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. 거대한 용서를 받은 사람으로서 나도 누군가에게 용서의 은혜를 나누는 것이 합당합니다. 우리 서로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둘째, 우리의 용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그릇이 되기 때문입니다. 주님의 비유에는 두려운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. 35절을 보십시오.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주님의 용서가 우리 안에 머물지 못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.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없을 때, 내 안에 용서할 마음이 생기지 않을 때 정말 하나님의 용서가 나에게 임했는지 두려운 마음으로 돌아보아야 합니다. 용서받은 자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. 받은 용서를 진심으로 아는 사람은 용서할 수 있습니다.
셋째, 이를 위해 우리 서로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. 용서가 성도의 일이지만 나의 허물이 있을 때 정직하고 겸손하게 용서를 구하는 것도 성도의 일입니다. 하나님 앞에 회개하듯 내가 잘못한 사람에게 겸손히 용서를 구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 할 것입니다. 용서받은 자로서 우리 서로를 용서할 줄 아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